덕구야, 형아들 축구한다. 어이구. <laughs> 덕구 놀랐어.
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, like you do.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.
냄새 맡아, 냄새. 안 핀다.
이거 가.
가자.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가자. 덕구 불러봐. 안녕. 덕구 비둘기 본다. 덕구야, 비둘기 있다. 덕구, 니 좋아하는 새 있다, 새. 날씨가 좋군. 우회전 하자, 우회전. 또 애들 오는데 뭐 어때? 아, 저기 끝에서 이렇게 돌아오나 보다. 아까 지나갔던 분인데. 덕구야, 여긴 벚꽃이 없네. 아이씨. 덕구야, 니네 엄마 왜 이렇게 까칠하냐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덕구야, 형아들 축구한다. 어이구. <laughs> 덕구 놀랐어. <laughs> 기다려. 가자.
일로와, 덕구. 기다려. 기다려. 아무 상관이 없네. 가자. 준비. 뛰어! 뛰어! 이야!